트로이 전쟁을 통해서 가장 명장면이면서 가장 이해할 수 없는 장면이 펼쳐집니다. 사촌 동생이 헥토르에게 죽은 것에 분노하여 찾아온 아킬레스. 죽음을 예측하고도 당당히 나서는 헥토르. 뒤에 이 전쟁의 원인이 됐던 헬레네가 쳐다봅니다. 이렇게 마주한 두 영웅.
I've seen this moment in my dreams. I'll make a pact with you. With the gods as our witnesses, let us pledge that the winner will allow the loser all the proper funeral rituals.
There are no pacts between lions and men.
사후 장례라는 기본적인 요구까지도 거절하는 아킬레스. 둘의 결투는 창술로 시작되고 팽팽하게 전개됩니다. 두 영웅은 창술이 완벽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승기는 아킬레스 쪽으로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싸움은 헥토르에게 불리해집니다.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과연 반전은 어떻게 될까요? 아, 반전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돌부리에 넘어졌습니다.
Get up, Prince of Troy. Get up. Won't let a stone take my
패배를 직감하는 순간입니다. 이미 승기는 아킬레스에게로 넘어간 듯합니다. 한 차례의 소강 상태 후에 승부는 이렇게 났습니다. 슬퍼하는 헥토르의 아내. 갑자기 줄에 묶는 아킬레스. 헥토르를 마차에 끌고 갑니다. 이를 보고 기절하는 트로이 왕. 과연 영웅이란 무엇일까요?